김치 김치 김치. 안 크냐 왜 사라져. 아무튼 오늘은 저기 메콩강변 쪽에서 한국인들의 뭐 행사 같은 게 있다고 해요. 그래서 그 메콩 강변 쪽에 좀 가보려고 가고 있습니다. 뭐 도깨비 형님한테 방금 전화 왔는데 얘기 들어보니까 뭐 연예인 그 정준하 씨도 와 있고 뭐 무슨 아이돌 걸그룹들도 와 있다고 하는데 뭐 걸그룹은 봐봐야 알지도 못하고, 아무튼 무슨 행사가 있는지 한번 가서 보겠습니다. 뭐 좀 재밌는 건덕지가 있었으면 좋겠네. 아, 메콩 강변입니다. 날씨가 완전히 그냥 막 이게 뭐야, 화전 때문에 뿌연 거야, 아니면 안개가 낀 거야. 아유, 이렇게 날씨가 뿌였냐. 아무튼 메콩 강변으로. 아, 진짜 라오스 처음 왔을 때 여기 이런 분위기가 너무 좋았는데 지금은 너무 이게 익숙해져 가지고 아무런 감흥이 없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날이 너무 더워가지고 이런 데 나와서 맥주 한잔 먹는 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 샤워하고 깨끗한 몸 상태로 맥주를 마셔갖고 으 시원해 해야 되는데 뭐 나오면 바로 땀이 쏟아지니까 이제는 라오스 여행하기가 너무 힘든 시기가 오지 않았나. 그리고 지금이 4월 3일인가 4일인데 다음 주쯤이면 아마 삐마이가 시작할 겁니다. 삐마이가 끝나면 본격적인 우기가 시작되니까 혹시라도 여행을 계획 중이신 분들은 더위 플러스 폭우에 대비를 하고 오셔야 됩니다. 그냥 오시면 대참사가 일어날 수 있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 메콩 강변으로 가보겠습니다. 덥덤. 거의 겨드랑이에 지금 남바오 가득인데? 겨드랑이에 남바오?
ນ້ຳເປົ່າ
어떠니?
ນີ້
<laughs> 남바오 라일라인데?
아, 이거 더워.
남바오 라일라이다. 큰일 났다, 큰일 났어.
ນ້ຳເຫື່ອຫຼາຍ
겨드랑이에서 지금 폭우가 쏟아지고 있어, 폭우가.
ເຈົ້າຕຸງຕຸງ ນ້ຳເປົ່າຫຼາຍ
야, 너도 있잖아. 짜오드미.
ເຈົ້າຕຸງຕຸງ ເຈົ້າຕຸງຕຸງ ນ້ຳເປົ່າຫຼາ
짜오미.
여기 아마리 호텔도 거의 다 지었구나. 그나저나 오토바이를 어디다 세워야 되나. 지금 낍? 네? 낍? 지금? 아니잖아. 지금 아니잖아. 여기다 하면 되겠다. 주차비 5,000깁을 받네요. 얘 번호를 써주는 거야? 얘들이 번호를 써가지고 이렇게 꽂아놓는 5,000깁을 내고 찾는 거구나. 오늘 까올리 행사라고 사람들이 많은 거야? 그냥 많은 거야? 아, 저쪽인가 보다. 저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왜 보다이야?
ໂຕ 2,000 10,000 ແຮ
10판?
ເອີ ໂຕໜຶ່ງ 2,000 10,000 ແຮ Keep to sell ອີກ 5,000.
어이씨.
ໂອເຄ.
이게 저기 라오스 저거예요?
ນ້ອງ ຂີ້ເຂັບ
복권. 여기서 동물 뭐 찍어가지고
ໂຕ 2,000 ກໍໄດ້
여기다 이렇게 찍으면 바로 뭐가 나옵니다.
ເທົ່າໃດລະ
이 생전 이런 거 안 하더니만 자꾸 이런 걸 하려고 그래.
ຕົວໃດ ເອົາຕົວນີ້ກໍໄດ້
만끼 600원 지금 넣은 건데 됐냐? 꽝이야?
ຮະ ບໍ່ ບໍ່ທີມແມ່
뭐? 팀이야 팀? 그러면 이건 언제?
ທີມໃຫ້ຫຍັງ ຖືກຖືກຖືກຖືກແລ້ວກໍໄປເອົາເງິນ 8 ໂມງ 8 ໂມງເຄິ່ງ 8 ໂມງເຄິ່ງອອກ
짜광 뺀몽에 이게 오케이 하면은 깁 타오다인데 오케이 하면 센사오?
120,000.
센사오? 14만 깁?
ທີ່ໄດ້ເຫັນຄວາມ ສຳຄັນ ແລະ ການ ຈັດຕັ້ງ ທີ່ ກ່ຽວຂ້ອງ ທຸກ ພາກສ່ວນທີ່ໄດ້ສະຫຼະເວລາອັນ ມີຄ່າເຂົ້າຮ່ວມພິທີເປີດງານຂອງພວກ ເຮົາໃນມື້ນີ້ ຂໍອວຍໄຊ ອັນ ປະເສີດແດ່ທຸກໆທ່ານ ຈົ່ງ ມີ ສຸຂະພາບພະລານາໄມແຂງແຮງ
얘 아이씨 만 깁 넣고 14만 먹으려고 하는 거구나. 이건가? 맞네. 나눔 문화예술협회 한국 멋있갱이. 이거 말고 형님 보러 왔어요.
ສອນວົງໄຊ ຮອງ ປະທານສະພາ ການຄ້າແລະອຸດສາຫະກຳແຫ່ງຊາດລາວ ປະທານສະມາຄົມນັກ ທຸລະກິດແມ່ຍິງທີ່
ສະບາຍດີ.
너무 덥다.
아니, 안 본 사이에 살이 더 찐 것 같아요.
ບັນດາ ທ່ານທີ່ ເຄົາລົບ ແລະຕອນ ເທດສະການອາຫານ ລາວເກົາຫຼີ ຄັ້ງທີ 1 ປະຈຳປີ 2024 ຫຼືວ່າ
저요? 가슴은 만지지 말고, 가슴은 만지지 말고 가슴 왜 만져요?
제 살이 찌면 여기부터 쪄가지고.
ເປີດງານ ເທດສະການ ອາຫານລາວປີ ທ່ອງທ່ຽວລາວ.
남풍이
ສະນັ້ນຖືໄດ້ວ່າງານດັ່ງກ່າວນີ້ກໍເປັນອີກງານໜຶ່ງທີ່ມີຄວາມສຳຄັນເຮັດໃຫ້ ສາມ ສອງ ໜຶ່ງ. ຂໍເຊີນຕັກແຖບພາໄທງານເທດສະການອາຫານລາວເກົາຫຼີຄັ້ງທີ 1 ປະຈຳປີ 2024.
아니, 박수 치라고.
Congratulations to the first Lao Korean Food Festival.
ແລ້ວ
뭐 내용은 모르겠고 한국 음식 페스티벌 뭐 그런 거 같아요.
ແລະຕອນນີ້ ກໍເປັນການຮ່ວມຖ່າຍຮູບເປັນທາງການແລ້ວ.
왜 찍는 건데, 이거?
ສະນັ້ນຕອນນີ້ທາງປະທານ
저기 연예인 정준하 씨 저기 있네.
ການຖ່າຍຮູບເປັນເທື່ອໜຶ່ງ ແລະການຖ່າຍຮູບຂອງພວກເຮົາຈະແບ່ງອອກເປັນສີ່ຊຸດດ້ວຍກັນເນາະ ເປັນສີ່ຊຸດດ້ວຍກັນ ແລະແຕ່ລະທ່ານກໍຈະໄດ້ຂຶ້ນມາໃນແຕ່ລະຊຸດເພື່ອຮ່ວມຖ່າຍຮູບກັບທ່ານປະທານເນາະ.
정준하 선생님,
ໜຶ່ງ ສອງ ສາມ ຍິ້ມ. ອີກຄັ້ງໜຶ່ງ ໜຶ່ງ ສອງ ສາມ.
아니 뭐 얘네들이 아이돌이라는데 뭘 좀 할 줄 알았더니 뭐 끝나버리네. 에라이. 아, 여기 라오스 연예인이다.
아니, 정준하 씨 공연하려 그러는데 의자를 다 치워버려.
그러니까요. 이게 뭐야. 얼마나 뻘쭘해. 참. 왜 쟤네들 다 가버리네. 근데 누군지도 모르겠어. 여기 라오스 연예인들 여기 있네. 라오스 아이돌. 누군지도 모르겠어. 여기 이 친구들인데. 야, 여기서 담배 그냥 펴버리네, 우리 중국 관광객 형들. 거의 뭐 이 정도면 아나무인의 끝판 아닌가. 귀여워, 아니요? 귀여, 귀여. <laughs> 골 때리네. 연예인이다.
네, 두 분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준하, 안준하, 늘 정준하 코미디언 정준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나눔문화예술협회에서 주관하는 네, 한국 또 라오스 네, 이 푸드 박람회에 또 이렇게 초대받게 돼서 네, 정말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도 뭐 많은 나라를 가봤는데 사실 이 나이 되도록 라오스를 한 번도, 이게 누가 좀 통역을 해주셔야 되는데 통역은 없죠?
중국인 형들.
한국 사람만 알아들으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죠? 아, 그냥 풍겨지는 어떤 그런 인성이나 이런 것들이 참 너무 좋아서, 예. 또 이게 또 푸드 박람회다 보니까 사실 음식에 대해서 한국, 예, 요즘 뭐 K컬처가 전 세계적으로 너무 유명하니까 그런 바람입니다.
야, 난 이 형들이 너무 웃기다.
자, 그럼 제 옆에 또 인사드릴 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냥 막 들어와서 자리 잡아버려.
예, 이분은 세계적인 non-verbal 퍼포먼스 옹알스라는, 예, 한류 스타인데요.
그냥 담배 피우고 물 마시고.
그 한류 스타의 거기.
이번에 라오스 분들과 한국 분들과 함께 어울릴 수 있는 코미디 옹알스 내년에 꼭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이거 찍어봐야 의미가 없는데요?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누구였어요? 들어보긴 했다.
빛을 쏟는 sky.
어차피 가요가 나와서 찍어봐야 의미가 없으니까 이동.
장미로운 무대였습니다.
아, 재미 하나도 없다.
네, 다음은 넥스트 4인 보컬 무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 얼람.
이번에 들으실 곡은 여자아이들이라는 가수의 나는 아픈 건 딱 질색이니까 라는 노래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국 요리라며. 한국 요리 없는데? 김 있고, 이거는 통닭김밥.
여러분 넥스트의 무대.
좋은 거 따고 다닌다. 저는 매번 느끼는 게 개구리 안 먹어. 왜 똑같은 라오스 태국 음식이 비슷비슷한데 이 태국 야시장의 퀄리티 못 따라갈까? 이게 너무 아쉽다. 이 퀄리티를 좀 높일 수 있을 건데. 이런 데 와서 보면 먹을 만한 게 없어요. 도저히 뭐 먹을 만한 게 없어서 여기서 사탕수수 하나 사갖고 빨락사오로 갈 겁니다.
ข้าวหลาม ข้าว
삼겹살 먹으러. 이게 뺐냐고.
ข้าวหลาม
어?
ข้าวหลาม
아, 떡 같은 거
กินบ่
안 먹어봤으면 먹겠는데 별로.
อันนี้ น้ำอ้อย
아, 이게 엄청 납작하게 눌리는구나, 한 방에.
아, 이거 두 번째 하는데.
버섯이 맛있네.
ตัวนี้
낀?
เจ้ากิน
짜오도 낀 해.
ค่อยตัวนี้ อันนี้เท่าไหร่
얼마?
15
아, 이 정도는 뭐. 남풍아, 이거 계산해. 이거 값 계산해.
ตัวนั้นเท่า ไหร่
예.
와, 이것도 내야 돼, 이거. 18.
셉셉.
อันนี้ <laughs> น้ำตาลมี
이미 먹었는데 뭘.
뭐, 3,000, 3,000, 4,000 뭐 이러는데, 뭐.
ໂອ້ ໂອ້ ໂອ້
ຮ້ອນຫຼາຍ
ຮ້ອນຫຼາຍ.
그건 뭡니까?
무쌈쌈.
ເຂົ້າໜຽວ ແຕ່ວ່າບໍ່ມີໂອກາດໄດ້ເວົ້າ. ໂອ້ ມາແລ້ວ ຕຳບັກຫຸ່ງ. ຄຸໂຕະ.